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행복한 저녁입니다. 어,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laughs> 얘들아, 목사님과 놀자. <laughs> 일곱 시에 여러분을 변함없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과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정기적으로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행복합니다. 오늘 아, 목사님이 아주 분주하고 바쁜 일이 많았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이 저녁에 만날 어, 기대를 하면서 어, 일들을 잘 이루어 냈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오늘 또 우리 실시간으로 친구들 들어오고 있으니까 어, 우리 스물한 번째 시간 어, 인터넷에 들어오는 친구들 환영하면서 음, 우리 인사 나누면서 어, 우리 재밌는 <laughs> 재밌는 어, 말씀 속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인터넷을 잠깐 볼까요? 어, 불치병에서 고침받은, 야, 오늘 장군 이야기, 장군 이야기. <laughs> 장군 이야기입니다. 자, 재밌는 장군 이야기를, 아, 이제 주소가 나왔으니까, 어, 우리 친구들에게 조금 나눠주고, 어, 우리 한번, 어, 말씀 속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고침을 받자. 음, 그래요. 와, 우리 친구들, 예, 너무 감사해요. <laughs> 박 기자님, 와, 박 기자님 너무 반가워요. 네, 박 기자님이 들어오셨네요. 네, 박 기자님, 어, 네, 박 기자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예나도 들어왔군요. <laughs> 예나, 아, 할렐루야. 음, 네, 고마워요. 자, 고침을 받자. 어, 이 방송을 만나는, 아, 어린이 여러분, 또 선생님, 또 부모님, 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아, 이걸 고쳐야 하는데 하는 부분이 정말 많이 생깁니다. 음. 그것이 이제 질병일 수도 있고 나쁜 습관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해서 우리가 이제, 어, 거듭남을 체험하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주인 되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크리스찬이잖아요. 어, 자, 그러면 이 크리스찬들 역시 질병이나 해결해야, 해결해야 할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나 이거예요. 예, 어떻게 해결, 해결하나? 예수님을 안 믿는 자나 믿는 자나 동일하게 어, 질병, 병도 오고 또 암도 오고 문제가 오지만 해결하는 방법이 크리스찬은 다르단 말이에요. 자, 오늘 그것을 우리가 찾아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 어느새 이십일 편 한번 우리 쫓아해 볼까요? 고침을 받자. 좋아요. 고침을 받자. 네, 고침을 받아야 돼요. 네, 보윤, 보람, 빛나. 와, 세 명씩이나. 어, 세 명 친구들 반가 반가. 네. 하하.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와, 좋아요. 어, 방송 화질이 좀 흐리질 않아요? 괜찮아요? 어, 왜 이렇게 흐리지? 어, 방송 화질이, 어, 해찬 회원이도 보고 있어요. 예. 해찬 회원이도, 해찬 회원이, 오, 고마워요. 해찬 회원이 반가워요. 음, 해찬 회원이도 반가워요. 자, 목사님이 답변을 다 주는데, 어, 아, 괜찮군요. 어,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요. 어, 화질 괜찮군요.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에, 예수 믿는 사람들, 크리스찬은 일단 고침받는 길이 있다. 음, 지금 완전히 이 지구촌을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 어, 전염병이 성경에서는 역병 혹은 괴질, 예? 아주 몹쓸 병이죠. 음. 한때 유럽에는 예, 이런 그 질병, 뭐 콜, 콜레라나 또 이 장티푸스, 어, 이런 어마어마한 질병이 그동안 돌긴 돌았어요. 예. 자, 지금도 이제 또 하나의 새로운 유의 질병이 도는데, 자, 우리 오늘은 이 방송이 너무 중요한 방송이고 우리, 우리가 방송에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들어주신단 말이에요. 음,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를 지구촌에서 물리쳐주세요. 아멘. <laughs> 어, 우리 가족들에게서 물리쳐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학교도 못 가고 무엇보다도 교회를 못 가. 교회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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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들이야 그래도 믿음으로 새벽기도 나가고 주일 예배 드리는데 애들은 정말 힘들고 두려워서 교회를 못 가는 게 벌써 한 달이 지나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교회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우리 오늘 끝나고 음, 기도하도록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오늘 고침받아야 되느냐? 딱 세 가지를 골라서 오늘 목사님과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여러분 보세요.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했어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음, 어떤 분이 설교 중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요즘 이 기독교인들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치료를 해 주신다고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 내가 뭐 기도한다고 응답이 될까? 그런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 있나요? 그래서 기도를 안 하고 있나요? 예. 여러분, 사람의 약속은 지키지 않을 수도 있고, 음, 사람의 약속은 약속을 지켜도 지킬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을 전지전능하다 뭐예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이것을 전지전능하다 그런단 말이에요. 자, 고침을 받자. 우리 오늘 고침 받아야 돼요. 세 가지 빨리 머릿속에 떠오르세요. 저도 머릿속에 떠오를래요. 저도 머릿속에 어, 떠오르, 떠올렸어요. 음, 그 중에 하나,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목사님, 어, 손녀가 지금 백육십팔 일째. <laughs> 목사님이 예, 손녀를 위해서 매일 기도하기 때문에 날짜를 기억해요. 아, 그러는데 어, 이 눈물샘 하나가 막혀서 눈이 좀 불편하고 눈곱이 자주 껴요. 아, 그래서 목사님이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손녀, 손녀딸 이 누관, 눈물샘을 누관이라 그래요. 누관을 뚫어주세요. 예, 예. 목사님, 여러분 세 가지 고쳐달라는 것 중에서 한 가지 여러분 얘기했어요. 여러분 지금 머릿속에 어, 다희 왔어요. 다희 반가워요. 음, 다희 반가워요. 어, 목사님 텍스트가 하얗게 나오는데 목사님 실시간 텍스트가 지금 오류가 계속 발생하고 있네요. 아, 이거 좀 미리 좀 점검을 좀 했어야 되는데.
자, 세 가지 정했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자, 머릿속에 세 가지. 하나님 나 이거 고쳐주세요. 어, 심지어 이거 얘기해도 돼요. 어, 주님 나는 틱 장애가 있는데 고쳐주세요. 어, 좋아요. 주님 나는 나쁜 버릇이 있는데 고쳐주세요. 아, 좋아요. 주님 저는 아, 좀 더 열심히 공부하고 싶은데 아이큐를 조금 높여주세요. 어, 아이큐를 고쳐주세요. 높여주세요. 어, 그것도 좋아요. 예. 그래서 이미 목사님이 지혜를 받자 했잖아요. 자, 이 방송을 늦게라도 보는 분들 모두 세 가지 정해놓고 하루 기도하는 거예요. 다음 방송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어요. 자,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오 장에 있는 내용이에요. 열왕기하 오 장, 열왕기하 오 장. 자, 여기에 아, 지금 아람, 아람 군대의 나아만 장군 얘기예요. 여러분 많이 들었을 거예요. 나아만 장군 무슨 병에 걸렸어요? 네. 자, 당시 불치의 병이, 병으로 일컬어졌던 지금의 암병처럼 고칠 수 없는 문둥병이에요. 성경에는 문둥병이 많이 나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도 문둥병에 걸렸죠. 모세에게 대들었다가. <laughs> 하나님의 종에게 대들면 안 돼요. 어? 자, 그러는데, 자, 이 나아만 장군, 어, 어떻게 하면 좋아? 야, 이, 이, 그, 어, 아람이라는 나라는 이스라엘 구약 시대, 그러니까 지금의 시리아, 음, 지금의 시리아 지방에 있었던 나라로서 수도는 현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쿠스예요. 음, 구약 성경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나라예요. 아람. 아람은 시리아다. 지금의 시리아. 어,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괴롭힌 나라로 소문났죠. 음, 여기에 나아만 장군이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내용들 여러분 읽어보도록 하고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침략했다가 소녀 하나를 잡아왔어요. 그리고 나아만 장군의 몸종으로 삼은 거예요. 음, 하인이 된 거죠. 어. 자, 그래서 나아만의 아내를 수종 들고 있었어요. 나아만 장군의 부인, 그 부인을 이제 도와주는 그러한 이제 하인이 되었던 거죠. 그런데 <laughs> 이게 어떻게 하면 좋아? 어? 나아만 장군이 당시 불치병 문둥병에 걸렸으니 장군이면 뭐해? 예? 죽을 병에 걸렸는데 돈이 많으면 뭐해? 잘생기면 뭐해? 공부 잘하면 뭐해? 예? 병이 있는데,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도 똑같아요. 성경에 있는 내용은 우리의 생활에 그대로 적용이 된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 고침을 받자 하는 주제를 하나님의 목사님에게 주신 거예요. 자, 우리 고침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이스라엘에서 붙잡혀 온 이 소녀, 이 소녀가 누구를 알고 있었냐면 엘리사, 엘리사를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기적을 알고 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죠. 여러분, 이게, 이게 그 유명한 전도의 전도. 음, 전도. 자, 보세요. 자, 자기 주인에게 말했어요. 음? 삼 절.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laughs> 제가 소녀처럼 말했어요. 소녀처럼, 소녀처럼. <laughs> 여러분 다시 해봐요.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라 말했어요. 깜짝 놀란 거야. 나아만 장군의 부인이 What? 뭐라고? 이때 나온 영어가 뭔지 <laughs> 알아요? Really? Really, really, really 영어가 여기서 생긴 거야. 리얼리. 아, 농담이에요. 아, 아 그래서 그랬더니까 나아만이, 음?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제 부인이 이제 나아만 장군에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랬더니 이 나아만 장군이 아람 군대에 가야 장, 아, 아람 군대 주인에게 얘기해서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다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야. 자, 오 절을 봅니다. 오 절. 아, 그랬더니 나아만 장군이 자기한테 자기 부인에게 들었던 말을 아람 왕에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어, 그랬더니 어, 가! 어, 나아만 장군, 어, 그래? 어, 야, 그런, 그런 일이 있구나. 가서 고쳐와. 그러면 내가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의 의복 열 벌을 줄게. 가서 해. 그래서 편지를 써서 이스라엘 왕에게 보낸 거예요. 하하. 나아만 장군이 이제 출발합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이제 우리, 우리 장군 하나가 있는데 이 장군의 나병, 예? 문둥병이라고 그랬죠? 이 나병을 좀 고쳐주시오 라고 보냈어요. 아, 이스라엘 왕이 깜짝 놀라, 깜짝 놀라서. 아니, 내가 신도 아닌데 내가 어떻게 나아만 장군을 고쳐? 이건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거야. 아이고, 우린 또 전쟁하게 생겼네. 아이고, 어떡하나. 막 무릎 치고 통곡을 해. 그랬더니 이 소식을 나아만, 저기 뭐나 엘리사 선지자가 들은 거예요. 음. <laughs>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너무너무 재밌는 거야. 자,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이후에 그 내용들을 쭉 보게 되면, 아, 이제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 가서, 아, 보내라 그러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예요. 라고 이제 답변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나아만 장군이 왔단 말이에요. 나아만 장군이, 음, 중병에 든 이제 나아만 장군이, 어? 이스라엘의 엘리사 선지자?
알았어. 어, 가보자, 가보자. 그래서 엘리사 선교사를 만나려고, 선지자를 만나려고 이제 어, 야, 에, 어, 왕이 이제 주어, 주었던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 의복 열 벌. 야, 이 대단한 예, 사례품을 가지고, 예? 이 상을 가지고 왜 고치면 주려고, 예? 가져간 거야. 음. 야, 가져간 거야. 어? 그랬더니 이게 웬일이야. 이게 웬일이야. 엘리사가, 어? 나아만 장군을 거들떠 보지도 않고 저기 있잖아요. 그 요단강, 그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고 오세요. 그러면 나병이 고쳐질 거예요. <laughs> 야, 아니 나아만 장군이 이 말을 듣고 오늘 성경에 어, 이 얘기가 너무너무 재밌게 나와요. 이 얘기가 너무너무 재밌게 있어 이게. 에? 야, 참나원. 어? 나아만 장군이 이 얘기를 듣고서 아니, 어? 십 절, 십 절, 십 절. 아니, 나아만 장군이 화가 나가지고 내 생각에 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이 상처에 손을 막 얹고 막 그렇게 해서 문둥병을 고쳐야지. 아니, 우리 다메섹강 아, 아마나와 바르발은 이 이스라엘은 모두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강물보다 난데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지 왜 꼭 요단강에 가서 뭐, 어, 몸을 씻어야 돼? 아, 나 싫어. 뭐 이게 뭐야? 아, 너무해. 이거 뭐야? 지금 장난하는 거 뭐야? <laughs> 이렇게 나아만 장군이 막 화를 낸 거야. 화를 낸 거야. 어, 십삼 절. 그랬더니 나아만 장군의 종들이 아이, 아버지요. 자기 주인한테, 나아만 장군한테, 아유 주인이시 아버지시여. 선지자가 당신을 명하여 큰 일을 행하라 하였다면 안 해도 되는데, 아, 이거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냥 씻으면 깨끗해진다는데 그거 하나 못해요. 믿어야 본전이, 믿어야 본전, 믿어야 본전이지. 아, 그래서 이제 달랬어요. 그랬더니 십사 절에 이제 나아만 장군이 드디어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대로, 이게 순종이야, 순종. 야, 순종하면 이 코로나 십구도 지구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순종하면 확 고쳤을 건데. 음. 그죠? 네, 네. 자, 우리 코로나 십구를 지구촌에서 물리쳐주세요. 우리 기도하자 그랬어요. 어, 그랬어요. 아. 자, 십오 절부터 쭉 보게 되면 이 고쳐져서 이제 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이제 이, 어, 자기가 가져왔던, 어, 선물을 이제, 어, 이 엘리사에게 주는데, 엘리사가 일곱 번 씻으라고 화가 나지만 순종해보자 하고 일곱 번 들어갔다 나온 거야. 와! <laughs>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일곱 번 요단강에 어? 하나님의 종 선지자 엘리사가 말한 대로, 말한 대로 하나님의 종, 요즘 하나님의 종이 누구야? 목사님.
목사님 말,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니까. 어? 그래서 목사님 말씀을 따라서 일곱 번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한 번 딱 들어갔다 나왔다, 나왔더니만 조금 씻어, 조금, 조금 났어요? 안 났어. 완전히 일곱 번 들어갔다 나오니까 완전히 씻어진 거예요. 할렐루야죠. 어? 어. 자, 그래서 <laughs> 이거 있잖아요. 저 엘리사가 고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고친 거예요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나아만 장군이 어마어마한 선물을 가져왔잖아요. 네, 아니에요. 다시 가져가세요. 응? 그 엘리사는 절대 받지 않고 다시 돌려줬어요. 야, 여러분, 오늘 벌써 시간이 이렇게 후다닥 갔네요. 아, 여러분, 우리 오늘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우리의 문제를 고치시는 하나님이다. 음. 그래서 오늘 우리 세 가지 고쳐달라고 말했어요. 하나님 아이큐를 고쳐주세요. 또 여러분 뭐 엄마 아빠의 회사를 더 잘 되도록 고쳐주세요. 나쁜 버릇을 고쳐주세요. 우리 세 가지 하기로 했죠? 음. 우리 꾸준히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 코로나 십구를 고쳐주세요. 음, 하나님이 고치십니다. 음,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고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어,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